지인에게 빌려준 돈을 내년에 받을 예정입니다. 2천만 원. 또 부러워요. 내년 22년에 한국에 있는 계좌로 받을 시 23년에 캐나다의 월드 인컴으로 신고해야 하는지요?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서 캐나다로 아이들, 손주들에게 용돈을 보내주시면 그 부분도 세금 신고해야 하는지요? 둘 다 캐나다에다 보고하셔야 되는지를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캐나다 세무사님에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배려한국님이 첫 번째 질문도 그 아까 미국 주식 같은 경우도 한국 계좌에서 이렇게 보내는 것 때문에 자꾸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원칙 일단 말씀드리면 이거는 그냥 뭐 세무서나 뭐 아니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루틴한 이런 답변인데, 원래 이렇게 빌려준 차입한 거에 대한 그냥 돈만 빌려주지는 않잖아요. 보통 그거를 원금 상환 때까지 이자 같은 거를 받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원래는 신고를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그 대출 뭐 이렇게 해주는 금융권이나 사채업자들은 그걸 업으로 하지만, 우리 같은 뭐 사인 간에 이런 거는 뭐 형제 간에도 잠깐씩 빌릴 수 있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자를 주는 사람이 원천 징수를 일부 해서 세무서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이자를 받는 분, 그분은 또 그 소득을 잡아서 다른 소득이랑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통상적으로. 금액도 크지 않고. 그래서 한국 계좌로 받아서 월드 인컴 이거는 뭐 당연히 캐나다에 이렇게 신고하고 하셔야 되겠지만, 우리 배려한국님이 거주자로 봤을 때는 이게 금액이 뭐 이게 뭐 상대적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어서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게 뭐 더 크거나 문제가 되려고 하면 그 이자를 받으신 분, 그러니까 뭐 빌려줬으니까 이제 우리 배려한국님이 이자를 받으신 거 있죠? 그것도 원칙은 합산 신고하는 게 맞기는 해요.
일단 이자 없이 빌려주셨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단순하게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런 복잡한 거 빼고 단순하게 2천만 원이 입금되는 걸 월드 인컴으로 신고해야 되는가?
그거 그런 네.
그거는 저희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캐나다, 왜냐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소득은 아니거든요. 빌려준 거 받는 거니까 소득은 아니잖아.
그렇죠. 그거는 예, 뭐 전혀 영업 활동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일단 따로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용돈은 이게 상식적인 수준인가가 중요해요. 그럼 이제 할머니가 우리 손자 너무 좋아가지고 막 5천만 원 보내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되지.
줄 수 있죠.
이러면 문제가 되지.
줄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한 50만 원 이렇게 해서 하시는 거 가지고는 세금 신고는 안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생활비 같은 것도 증여로 안 보긴 하는데, 나중에 그런 문제가 되면은 이게 생활비 정도 수준이냐 아니냐.
네. 네.
근데 뭐 세계 1위 업체 애들은 생활비로 한 달에 굉장히 많은 돈을 쓸 수 있는데, 그분들은 그게 생활비로 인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통상적인 저희 그냥 평범한 뭐 중산층이나 이럴 때는 한 달에 뭐 이렇게 되는 금액이 뭐 200에서 많으면 500? 근데 이제 용돈도 보통 이제 오랜만에 명절 때 주면 뭐 10,000원, 뭐 5만 원, 10만 원 이런 거는 전혀 문제 안 될 거예요.
근데 금액이 이제 커지면 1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되면은 그것도 신고를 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근데 맞아요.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증여재산 공제 안 된 거 그건 맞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정말 정말 용돈 수준이라 그러면 이제 그게 문제가 되겠느냐 그런 말씀이신데 지금 제이님이 써주신 그 기준으로 여러분 좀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죠. 외국환 거래법에 있는 금액 이하면 그게 용돈이든 빌려준 거든 뭐든 일단 보고하실 필요도 없고 문제될 것도 크게 없어 보입니다. 근로소득자들은 보험료도 혜택이 있죠. 공제받을 수가 있으니까 금액이 크지 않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예, 근데 캐나다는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한국에는 종신보험도 비용 지출은 이제 비용이라는 거는 내가 사업을 했을 때 이제 사업과 관련해서 쓰는 걸 비용으로 보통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종신보험은 되게 개인적이고 사적인 거기 때문에 어떤 사업 관련된 비용으로도 인정을 못 받아요. 법인에서 대표자를 피보험자로 해서 하는 경우 외에는 그냥 개인적인 거기 보기 때문에 따로 비용 처리도 가능하지 않습니다.